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꿈꾸는 부동산입니다. 거기 부동산입니까? 사연이 있는 집이 하나 있는데 한번 만나서 얘기합시다. 라는 말씀을 듣고 갔다 왔습니다. 오늘의 집은 가족의 사랑이 듬뿍 담긴 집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남매분들께서 마음을 모아 지으셨기 때문에 집의 곳곳에서 사랑이 묻어나는 집이랍니다. 집인지 갤러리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넓고 또 넋을 놓고 볼 정도로 아름다운 집입니다. 집 전체가 통유리와 노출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미술작품 같은 오늘의 집은 집의 모든 곳에서 환상적인 파노라마 오션뷰가 펼쳐진답니다. 아주 고마 딱 죽이는 집이지요. 그럼 지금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파란색 점선이 오늘의 집입니다. 멀리서 봐도 어마어마한 스케일이 느껴지시지요? 집의 뒤편, 북쪽에는 산이 있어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고 남쪽에서는 햇살이 따스하게 쏟아지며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옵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집의 아래쪽에 주차장이 있고 출입구를 열고 계단을 올라오면 집이 있습니다. 집의 외형 모습은 백 년이 지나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울 디자인으로 소장 가치도 아주 커 보입니다. 학교 운동장만한 마당에서 축구도 할 수 있겠어요. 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태양광판이 있어서 전기요금도 절약이 되겠어요. 분홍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집 내부의 이 층과 연결되고 집 뒤쪽에 데크와 연결됩니다. 뒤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집의 후면이 완전 완전 통유리입니다. 유리창은 슈퍼 강화유리로 초속 육십 미터 강풍까지도 끄떡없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거제도에는 강한 태풍들이 많이 왔었는데 작은 상처 하나 없는 굳건한 철옹성 같은 집입니다. 비밀의 공간도 꽤 많은 집입니다. 벙커도 있는 집이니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그럼 뚜벅뚜벅 영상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차장입니다. 질서 있게 주차하면 열 대까지 주차 가능하겠죠? 계단을 이용하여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녀분들께서 어머니를 위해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하시려다가 안전 문제가 걱정이 돼서 마지막에 계단으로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노출 콘크리트와 통유리로 지어진 집입니다. 소유주께서 건축을 전공하셔서 프랑스 유학파 후배분께 의뢰를 하시어 집을 지으셨다고 합니다. 주변이 모두 산이고 나무도 많아서 조경수도 많이 심지 않으셨다고 해요. 집이 워낙 넓어서 영상이 조금 길어지겠어요. 그래도 끝까지 봐주시어요. 눈호강 하시고도 남을 집이랍니다. 오늘의 집은 건축상까지 받은 집입니다. 오션뷰 어떠신가요? 훌륭하죠? 집 내부에서 본 오션뷰는 더 훌륭하니까 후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벽에 있는 흰색 동그라미는 불이 들어오는 조명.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Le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Hmm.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our time. Oh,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tand up and speak my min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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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illing in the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anneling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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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h.
이 층 첫 번째 욕실입니다. 호텔 욕실 같죠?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뷰도 훌륭하죠? 두 번째 방입니다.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대마도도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오션뷰 월풀 스파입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마지막 오션뷰 보면서 마무리하고 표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이며 이 층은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이 평이며 건물 면적은 팔십팔 평입니다. 방향은 바다를 바라보는 남서향입니다. 매매가 확인해 보시고요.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